안녕하세요. 한류 단어사전 한류 딕셔너리입니다. 다양한 한류 관련 단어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단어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소개할 단어는 조공입니다. 조공의 본래 의미는 조세를 바치는 행위를 뜻하는데요. 팬덤 사이에서 조공은 좋아하는 아이돌이나 연예인에게 선물을 전달하는 문화를 뜻한다고 합니다. 두 번째 소개할 단어는 역조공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조공의 반대말인데요. 조공이 팬이 아이돌에게 선물을 전달하는 것이었다면 역조공은 아이돌이 팬에게 선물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지금까지 한류 딕셔너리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